엔젤, 엔젤, 엔젤아.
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어?
음.
저희 자기소개하고 가죠, 여기서.
아라님.
나 또 떨어져. 히.
아, 이제 미스터로죠. 원래 자기소개하고 가죠.
나요?
네, 정모거든요.
그러면 자냥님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스트리머 겸 유튜버 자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냥이 매니저 겸 영상 편집 겸 유튜버를 하고 있는 엔젤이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멋진 아라입니다.
안녕하세요. Twitch 스트리머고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아,
오,
안녕하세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laughs>
네.
어, 자냥아, 나 신기한 거 났어.
그리고 길이 있어. 뭐,
나 머리 위에 있어.
에?
머리 위에 있다고? 거기 어디 있는 거야?
머리 위에 있다고요?
나 위에 보면 내가 있어.
저 왜 저기 있어?
나 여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요.
잘 잡아주세요.
기다려봐요. 어디서 잡아야 되지?
아!
어디가?
아,
머리 대세요.
머리 대세요.
어떤 사람이 제 머리를, 끄레기를 잡고 그냥 갔어요.
이상해. 오케이.
머리 왜 안 올려주세요?
손을 놓으세요. 손을 놓으세요.
놨어요.
아, 자, 아야, 자.
놨다고.
같이 떨어지는데요?
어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라님 저녁에 뭐 먹었어요?
<laughs>
<laughs>
올리기 힘들어 하시잖아요.
사장님, 저 좀 올려주세요.
엄마. 내가 잡아줄게요.
저 어디?
<clears throat>
이거 누가 봐도 가는 방법이 없는걸?
됐다.
맞아.
아우.
<laughs> 안 올라가죠? 아야야야야.
요거를 잡고 빼면 돼요. 요거.
어우, 스웩.
요거.
스웩 넘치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좀 빨리
잠깐만.
아!
살려줄 사람?
잠시만요. 됐다. 뺐어요.
어이짜.
다음은?
잘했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핑크색 펭귄 한 마리가 사라졌거든요?
펭귄 잠깐 부모님 만나러 잠깐 북극 좀 갔어요.
이것도 이거 그럼 빼요?
펭귄 남극 산다. 펭귄, 펭귄 남.
아, 북극곰이 어머니세요. 이제 입양했거든요.
아,
안 빠져.
그렇구나.
둘이서 반대 방향으로 빼고 있으니까 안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거 봐.
멀리서 보니까 조금 참.
오!
그래, 레버 올리면 안 돼!
내 척추뼈.
아, 죄송해요.
어?
<laughs>
어?
<laughs>
야.
엄마,
우후, 우후.
어머.
나 뭔가 눌린 것 같은데?
그런. 이거 단두대였어?
야, 목이
여러분.
단두대였어.
늘어났는데?
나 목이. 나 같이 올라가!
살려줄게요.
오예.
안녕하세요. 저희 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문지기고요.
여기 제가 공주인데요.
저 문지기예요.
여기 제가 공주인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미쳤다.
올삐님, 이리 와봐.
대박 사건.
예.
내가 좋은 곳으로 보내줄게요.
투석기, 투석기.
좋은 곳이요?
어, 기분 좋게 해줄게.
나, 이, 어?
빨리 와요.
저거, 어? <laughs> 갑자기?
샀어.
발사!
잠깐만.
이거 우리 둘을 보내는 게 맞아요?
근데
아, 사람 보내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요.
통과를 못했어.
가끔 돌 던지기도 하고.
저 타요?
내가 이거 치웠어. 우리.
신이 우리끼리 들어갑시다.
아니, 날 잡지 말고 타봐요.
따라따라따.
아이씨, 내가 홍콩으로 보내줄게.
에이짜!
따라따라따라. 이거 안에서 열어야 되는 거,
가자.
어?
어머?
어머?
간다!
안녕히 계세요. 아라님 혼자.
아싸, 가버렸다.
어디로 보낸다고?
아,
어디로 보내?
아, 이
어디로?
<laughs> 외국 여행,
어디로
단축키가 왜 이래.
외국 여행. <laughs> 외국 여행.
외국 좋지. 아이스 깨끼 배달 왔습니다. 배달하신 분.
자요,
세상.
저요, 저요.
자요. 초코맛, 초코맛.
취객 안 받아요. 취객 안 받아요.
아, 취객이라뇨.
저요, 저요.
누가 내 머리 잡았어요.
아이스크림 달라고, 아이스크림!
아니, 잠깐만. 왜 이래, 잠깐만요.
아이스크림 달라고!
아, 진짜. 아, 줄게. 줄게 있어봐. 줄게 있어봐.
아이스크림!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나 신비한 곳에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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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 혼자 어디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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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자냐.
왜 성추행 당했어?
오해입니다, 오해.
내 엉덩이를
아,
오해입니다, 오해.
만지셨어.
벌써 진도 빼려고 하시네.
아니, 무슨 소리? 아니, 무슨 소리 아니에요.
재밌게 생겼어, 지팡이.
아, 언니가 해볼래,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들고 저기다 걸어.
대신 말할 때 도르마무라 하고 걸어야 돼요.
네.
맞아요.
도르마무 그래를 하러 왔다.
맞아요.
야, 야, 야.
올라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어? 어?
근데 나 이 높이 있으면 절대 못 갈 것 같거든요?
아니야. <laughs> 저 어떡해요?
먼저 저를 버리고 저는 못 가는데 아마도
아, 오늘 도와줘야겠다.
아니, 하라님도 되지 않을까?
엔젤님은 갈 수 있을 거거든요?
그거 조금 더 밑에 잡아야 돼.
<laughs> 오,
기다려봐.
아, 그렇게
고인물.
와, 왔어.
컨트롤, 컨트롤! 아, 실패!
어.
<laughs> 됐다, 오겠다.
와, 뭐 실패했는데 다시 왔어.
어?
올삐님, 우리 둘이 남았네? 우리 들어가서 잠깐 깊이 이야기 좀 할까요?
어? 잡아줄까요?
집에 들어가서 깊이 이야기 좀 할까요?
저기 데이트 한다니까 공주님 밟으세요.
좀 심도 있는 이야기
아니야,
아니에요.
할까요?
아니야, 신하야.
아니에요.
네가 들어가렴.
잘못했어요.
고개 들으렴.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거기
우리 좀 심도 있는 이야기 좀
자, 여기
이거
할까요?
내가 숙일 테니 너가 가렴.
제가 잘못했어요.
도전 하나 둘 셋.
이거 보내놓으면 되거든요.
호잇!
탕.
저희 잠깐 집에 들어가서 좀 깊이 있는 <laughs> 이야기 좀 할까요?
안 돼! 안 돼!
저기 올삐님 잡아먹히는 소리 들리거든요?
아, 침대가 왜 없지? 침대가 없지 왜? 없네.
자냥이가 잡아먹을 만도 하지.
우리 저기 뭐 하는 집이에요?
어이쿠.
여기 손님도 많네.
좋아, 좋아라, 좋아, 좋아.
아유,
합니다, 합니다.
얼른 넘어가 주실래? 뭐요?
아, 자, 자. 아.
뭐지?
저기요, 지금.
이건, 아!
그러면 가능?
하나, 둘, 이번에 뛰어내릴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잘 가.
아, 나 됐어. 아, 예, 내가 잡을게.
됐어요.
됐어. 자냥이, 넌
와.
오,
선택받지 못했어?
삽 가능.
뭐라 했냐?
또똑이야, 또똑이.
간다.
야이, 자냥 바보 멍청아.
오.
뭐라 했냐? <laughs> 넘어왔는데, 엔젤아?
다 성공했다.
아, 그걸로 칠행시 지어보겠다고 이제 얘기할라 했-
아, 오케이, 오케이. 운 띄워줄게.
이쪽인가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선생님.
자, 운 띄워줄게.
아, 그걸 운 띄워줄게래?
선생님, 선생님 괜찮습니다.
<laughs> 자냥이 밥으로 칠행시 한다 했거든요.
진정하시죠.
운 띄워주세요, 아무나.
자냥이 바보는 오행시인데요? 지금 여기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원래 자냥이랑 같이 있으면 좀 안 좋은 일이 좀 자주 생겨나긴 해요.
길이 부서진 것 같거든요?
아예.
착각인가?
엔젤아,
어?
길이 없어졌는데?
저희 치트키 한 번만 쓸까요?
길이 없어져 버렸어.
체크포인트 다시 로딩하면 어때요?
나는
그래, 체크포인트 로딩을 하자.
리로드 하면 돼. 리로드 체크포인트 하면 돼.
네, 이렇게 딱 끊고 하면 다음에 여기부터 다시 시작해요?
근데 우리는 그런 적이 없어요, 자냥이랑 저는. 끝까지 켜낭밖에 안 했어.
저희는 한 번 하면 끝까지, 예, 맞아. 우린 시간이 많으니까.
나는 켜낭을 해본 적이 없는데?
저희는 지금부터 해도 2시간은 뛰거든요. 2시간 반. 보통 9시 반에 켜서 11시에 끄여가지고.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뭔 소리야? 네, 뭘 들은 거야, 방금.
무슨 소리 났습니까?
네, 아니에요.
아, 뭐 났어요? 아무 소리 안 났는데. 왜 저러실까?
아니, 그래서 아무 소리 안 났죠?
응, 아무 소리 안 났는데.
넘어가요?
나 내가 좋아하는 물이야, 물.
야, 씨, 배 늦게 가는 사람 버린다.
내가 제일 빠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냥이 오케이. 네가 말했다, 오케이.
어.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야, 그냥 꼴치고 뭐고 다 버리고 그냥 가는걸? 여기 나 있어요.
<laughs> 이거 원래 이렇게 가는 겁니까?
살아있어요, 여기. 네.
아니요.
네, 저 여기는 원래 노젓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사실.
다시 웃긴데?
아니, 아라님 어디 갔어?
바닥에
여기.
하나님은 앞에 열심히 바다 물을 드시면서 바다 물을
깔려있어요.
원래 상어는 머리만 꺼내놓고 있다고?
좋아한다 하셔.
예.
밑에 있거든요.
니값.
야, 자냥아, 이게 크루즈야. 딱 이렇게 여기 앞에 딱 있으면서 그 낭만을 딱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아유, 운전이 왜?
베개 박아, 베개 박아, 베개 박아.
운전,
아니, 여러분, 아! 여러분, 저희거든요?
뭔 소리야, 이게.
저희 어디 가야 돼요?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 님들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운전이 안 돼요.
자냥아, 우리 앞에 가야 돼.
여기에 배가 하나라도 있었으면 내가 갈 수 있었을 것 같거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전 이만 물속으로 영원하게 떠나보도록.
물속으로 떠났어요? 그럼 여기 곧 오겠네? 얼른 와요. <laughs>
아니, 아니, 뒤에가 무거워서 운전이 안 돼.
아니, 아니야. 아, 재밌어요.
안 돼! 안 돼!
어,
진짜, 와, 베스트 드라이버다. 근데 딱 맞춰 넣어줬어.
하나,
그러니까.
잘 막으시네요, 따가.
둘, 셋.
아이씨.
어? <laughs> 내 방송이 이렇게 매콤한 적 오랜만인 것 같아.
자, 아구,
엔젤, 엔젤, 엔젤아.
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어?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하니까 아프잖아. 조금 약간 다시 빼.
살려주세요.
다시 끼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야, 다시 넣어야 돼.
우리 좀 빼야 될 것 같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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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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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꽂아. 아니, 꽂으라고. 넣었다 뺐다 하지 말고 꽂아, 다시.
기다려봐.
살려주세요.
야, 꽂는 게 좋을 것 같아.
엔젤아.
아니야, 꽂아, 빨리.
잘 가.
꽂으라고.
올피님 저기 약간 위험한 것 같아.
<laughs>
매혹한 자세 안 보여요?
유후.
엄청난 자세. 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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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좀 섹시한데? 오늘 밤은 나랑 놀까?
어?
언니 그거 땡기고 빨리 타.
타. 땡기고 타.
어, 땡기고 타.
땡기고. 으이샤.
따라, 빨리 타.
오케이.
우리 셋이서 오붓한 시간 보내볼까?
아, 나 그럼 빠져줄게.
아니, <laughs> 어디가 언니가 제일 섹시해. 빨리 나랑 좋은 시간 보내야지.
우, 예.
<laughs>
우.
아, 너무.
힘내요. 쭉 밀어요, 쭉.
자, 이제
그치, 할 수 있어. 자, 이제 날 두고 가.
아, 뭐야?
아야.
통과하세요, 이제.
아니야, 괜찮아. 나는 떨어질게요. 그렇지 마.
아, 이거 건전지인가?
저기, 아!
아야.
어, 저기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서 못
저기요!
혹시 거기 계신가요?
당겨주거든요?
아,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아!
내 손이 보여?
야, 다 끼었어, 자냥아.
내 손이 보여?
자냥아, 다 끼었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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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뭔 일이야?
저 두 분들 다 끼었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
내 손이 보여?
야, 야, 여기 달랑달랑거리는데? 빨리 나와요.
누가 내 손 자꾸 흔드는데?
<laughs>
아, 이것 좀, 아, 살려주세요.
자냥이가
달랑달랑거리는데, 여기서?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나요? 예, 들어갔나요?
아씨!
잘, 저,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아니!
들어갔나요?
살려주세요.
아니, 그거 아니야.
왜 이래 뽕실해요. 그냥 좀 수축 좀 해봐요, 진짜.
아니,
하나, 둘, 셋.
아.
아, Twitch 안 보여. 유튜브에서 편집하.
뭘 퍼지지? 내가 이거 빼줄게요.
저 살려주세요.
손 놔, 손 놔, 손 놔, 손 놔, 손 놔, 손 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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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손 놔, 손 놔, 손 놔.
오케이.
어, 살렸다.
아, 됐다.
너무 힘들다.
사람을 배웠으니까 괜찮아. 칼 뽑고 사람. 나 너무 힘들어.
잘못 꽂았어. 잘못 꽂았어. 여기가 아니야.
어, 아, 아, 진짜.
아, 잘못
미안해.
<laughs>
잘못 꿨다니.
잘못 밟으셨죠. 어떡해, 엔젤아.
어떡해. 실망스럽네요, 정말.
아이씨.
진짜.
아, 저처럼 이렇게 잘 하셔야죠.
<laughs> 언니 잘해?
아, 왜? 아니!
아, 잘, 아.
<laughs> 언니.
어허?
아, 제발.
와, 끝났다.
아니야, 우리 두 개 남았어. 두 개, 딱 두 개 남았었어.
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아, 2개 남았어? 아이, 수고하셨고, 진짜.
아, 수고하셨고, 저희 다음에 여기부터 다시 깨봐요.
저희 하나 밝히고 갈 거 있어요.
아니요. 네, 말씀하세요.
아, 너무 힘들어.
사실 엔젤이는 남자입니다.
예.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진짜 어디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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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자냐! 다니. 이렇게 실망스럽네요, 정말.
아이씨.